다 익었어요?
다 익었는데 이제 안 여묻게 이제 대강 떨어서 치워보려고.
응.
통 없다 안 해요. 저거는 그래도 나왔다 양반이다 안 해.
잘 됐구만, 그래도.
이랬는데 여물이 아 이렇게 많이 열었는데 여물이 안 들었어, 안 들어. 빈탕이야, 빈탕.
빈.
예, 그래서 이제 이렇게만 떨면 요거 다 들었다면 겁나지. 이제 피치대 떨어보려고.
작년보다는 싸다게.
작년보다 싼, 싸, 싼 것이 아니라 올해 최고로 비싸.
그래. 콩이 새로 나온 거예요?
콩, 여기서 콩, 박콩에, 콩 박콩가 이 콩 처음에 굵고 좋아.
얼마씩이에요? 예? 이게 얼마씩인데?
어, 저 자다랑서 만 오천 원, 여기서 만 팔천 원. 여기 봐봐. 그래서 좋아, 아주 크고, 굵고.
아, 박콩이라 잘 자란 거는 만 오천 원이고, 이거 이제 이렇게 굵은 거는 만 팔천 원이고.
예. 짜장면도 만 오천 원이고, 여기서 만, 만 팔천 원이고.
아이고, 좋네요.
어?
좋아. 응.
한 대가 넘어.
응.
이러고 넣어갖고, 집에서 사사겠는데.
응. 이거는 몇 킬로나 돼?
여기 뭐이다? 여기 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가 한 대거든.
삼, 어, 얼마씩이에요, 한 대?
만 오천 원.
올해 거예요?
네.
이게 메주콩?
메주콩.
예.
그것이 구천 원. 거의 구천 원.
그죠.
삼만, 삼만 구천 원. 아, 깔, 깔, 깔려 있거든요.
콩. 이제 콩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그래갖고. 콩 한 대 얼마다?
어떤 거? 서리태요? 이만 이천 원이요?
예. 어?
이만 이천 원.
이만 이천 원. 약콩은 만 오천 원?
약콩은 만 오천 원.
만 오천 원. 이만 이천 원.
네, 비닐이 하나 더 주세요.
이만 이천 원. 메주콩은 만 이천 원 한 대요.
메주콩 만 이천 원.
올해 거다, 이거.
어, 다 새가.
아, 다 새 거요? 만 이천 원 한 대 만 이천 원.
네.
참깨는 올랐어, 겁나.
네, 그래서 오르고 있어요, 계속.
참깨.
설이 다가오니까.
어.
명절 때 써야 되니까. 설 때 명, 아니, 그때를 맞이해서 지금 깨를 싹 걷어놨단 말이야.
뭔 소리 아직 멀었는데 뭐예요? 아, 그거 파순, 파순 안 올라.
그러니까 깨가 안 나온단 말이야. 가서는 만 오천 원밖에 안 해. 만 오천 원 좋아봤자 만 칠천 원.
음, 음. 언제 뭐 동네 가서 갖고 온 거예요?
동네 분들 갖고 오기도 하고, 대농들이 심으면은 막 이십 가마씩, 삼십 가마씩 갖고 와.
음,
논에다 심으니까.
음.
어떤 분들은
그러면 이 서리태는 언제 사면 제일 시기가 좋을까?
진짜 이번 달부터 다음 달부터가 피크야.
어디다? 뭐 이번 달?
나오는 양이. 뭐 십이월까지는 콩이 나와요.
아, 시, 이 다음 주부터?
어, 이번 달부터 다음 달까지는 콩이 계속 나올 거야. 한 달간.
음,
그때가 피크라 이제 물건이 많이 나오고, 이제 장사꾼들이 받은 물건이 많으면 이제 안 받기 시작해. 그럼 가격이 떨어져요.
어, 안 받으면 떨어져.
그래서 물건이 이제 양이 차면은 안 받기 때문에 그때부터 떨어져.
그러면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요?
그냥 가격은 작년보다는 싸요. 무조건 작년보다는 싸요, 정상이. 응, 올해는 흉년이 아니야.
막, 그러면 막 떨어지고 그런 건 없을 것 같아?
한 번에 확 떨어지지 않고 서서히 떨어져.
응, 딱 오르지도 않고.
서서히. 더 이상 오를 건 없어.
응. 키로는?
키로로 하면 그냥 일 킬로그램 구백 정도 나와. 돈 주고 나면.
일 킬로그램 구백? 음.
그냥 키로를 하려면 가마니로 한 마씩 이상 가야지, 키로.
아, 키로를 하려면 가만히로 사야 돼? <laughs> 이런 건 어떻게 판다? 이거 진짜 맛있는 콩인데.
그게 요새 많이 오르고 있어. 뭐? 그래요?
이런 건 한 대 얼마야?
어떤 거? 그건 이만 원.
넝쿨도 뭐, 어? 이만 원? 벌써 해콩이 나왔네요.
네.
햇서리태 이거 얼마씩이래요?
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이에요. 이거 좀 덜 골랐네?
조금 그런 거.
음, 이제, 그래도 좋네요.
음, 좋지, 좋기는.
음, 이만 오천 원씩. 아니, 한 대에 몇 킬로?
해도 일 점 구, 이 킬로그램는 까딱 안 돼도 일 점 구 정도 돼.
응.
일 점 팔이라고 딱.
일 점 구 정도. 가지고 이거 언제쯤 사면은 제일로 좋아.
음.
많이 나와요.
지난장에도 조금 나오고, 오늘 이제 나오기 시작했은 게 이제, 하여튼간에 좋은 일이 끝나갖고 이놈 말려갖고 지금도 밭에가 있는데 그놈 다 두들겨서 말, 이제 말라야 돼. 서리가 와야 이놈이 이파리가 떨어져갖고 이제 수확을 하면은 그때 많이 나와.
그럼 한 일, 이 주 뒤에가 많이, 제일로 많이 나오거든요.
응, 그때 많이 나와. 응, 응.
그럼 가격이 떨어질까요?
그거는 내가 그런 거 알면은 뭐 장사 안 하고 그 시세만 보고 사고 팔고 하면 부자 되는데.
<laughs> 응, 그때, 그리고 여기는 나올 때마다 조금씩 틀리죠?
몰라 나도.
속청은 뭐예요?
석청이나 여기 서리태나 똑같아. 응.
가격도?
가격은 저건 좀 덜 줬으니까 덜 받지 이놈은 또.
그건 얼마씩이야?
요거는 이만 삼천 원, 요거는 이만 오천 원.
속청은?
저, 속이 파랗다는 뜻인지, 음.
속청이 뭐, 뭔 뜻이야? 아, 속이 파래.
여기, 여기, 약콩은.
어, 올해 얼마 받아야 될란가 모르겠네. 작년에는 이만 원까지 받았는데 올해는 만 오천 원이나 만 육천 원이나 받아야 됐나.
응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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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주콩.
매주는 지금 현재 만 삼천 원 받고.
현대 만 삼천 원이에요. 올해 나온 콩일까요? 서리태? 요즘 한 대 얼마나 될까요? 가격이? 네. 이만 이천 원. 한 대는 몇 킬로나 되는지? 이 킬로.
근데 대로 하면 이 킬로가 좀 못 나.
못 나가, 대로 하면. 한 대, 대가, 대가 얼마씩?
이만 이천 원 소매.
대가, 아니, 몇 킬로야?
요걸로. 그러게 이제 이제 이 킬로그램 해야 된디 몰라. 이 킬로그램 다 돼. 이 킬로그램 다 돼갖고 이만 이천 원 소매를 이제 해.
음, 이거, 이거는 뭐 좀 더 잘 자란데.
아치 갖고 막 이만. 그, 그건 잘 자란 거.
이건 얼마씩?
속 하얀 거는 그거 이제 만 삼천 원.
속이 하얘.
응, 속 하얀 거.
만, 음, 만 삼천 원.
그 이제 만, 예.
팥은?
하여튼 만 오천 원, 만 사천 원.
이렇게 내려버려. 아, 대가 적구나.
예, 아니야, 요걸로, 요걸로.
<laughs> 아, 큰 걸로 만 사천 원까지 내려버렸어요.
요걸로 해. 응, 응, 응.
저거는?
저거 이제 만 삼천 원에서 만 사천 원.
만 사천 원.
예, 이거 목화다, 목화.
<laughs> 모카다, 모카. 귀한 모카, 수수. 씹어두면 좋겠다.